쌤아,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자, 회계원리 18번째 시간, 오늘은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상매출금은 받으러옴과 함께 재무제표 보고서에 매출채권이라고 하는 통합계정으로 묶어서 표시를 하고 있고요. 자, 매출채권이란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 그러니까 상품을 판매하거나 상품을 구입하는 활동에서 재화의 판매나 용역의 제공과 관련해서 발생한 채권, 부채에 대한 권리를 말합니다. 자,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상기업이기 때문에 상품을 판매하고 상품을 매매하는 것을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무실에 있는 에어컨을 팔았다. 근데 우리는 에어컨을 판매하는 기업이 아니라 과자를 판매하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이건 우리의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가 판매하는 주된 상품을 판매하거나 구매하는 활동을 주된 영업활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외상매출금 계정은 우리가 상기업이기 때문에 상품을 판매하는 과정에서 상품을 판매했는데 상대 기업이 현재 지금 바로 대금을 결제할 수가 없어서 구두계약, 신는 구두가 아니라 말로써 외상으로 처리한 것을 처리하는 계정을 우리가 외상매출금이라고 합니다. 그럼 외상매출금 원장을 한번 살펴보면 외상매출금도 영구계정이기 때문에 저번 회계기간에 못 받은 금액은 전기 이월액으로 차변에 남을 것이고 올해 상품을 팔고 발생한 외상매출금은 차변에 이렇게 쌓이게 되겠죠. 그리고 이 전체 금액에서 올해 외상매출금을 회수했다면 그만큼의 금액이 대변에 빠져나가게 될 거고 전체 외상매출금에서 회수액을 뺀 나머지가 현재 잔액, 그리고 다음 회계기간으로 넘어가는 차기 이월액이 될 거고요. 이것은 아직 회수하지 않은 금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외상매출금을 원장에다가 표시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통제 계정과 임명 계정이 있는데요. 통제 계정은 뭐예요? 통제한다는 말은 전체적인 어떤 큰 하나의 것을 만들어 놓고 그 밑에 하위의 것들을 만들어서 전체에서 하나로 통합해서 사용한다는 얘기죠. 그걸 통제 계정. 그래서 거래처의 수가 많은 경우에는 매출처 원장이라고 하는 보조 원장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거래처별로 외상 매출금에 대한 내역을 기입하고, 그리고 총계정 원장에는 그 보조 원장에 있는 내용들을 다 합산해서 총계정 원장의 외상 매출금이라는 계정으로 하나의 통제된 계정으로 쓰는 것을 통제 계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인명계정이라고 하는 것은 거래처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경우에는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을 쓰지 않고 우리가 원장에다가 직접 인명, 사람의 명 또는 회사의 명칭을 그 계정으로 써서 총계정 원장에 외상매출금 계정 대신에 기업명 또는 사람의 이름으로 대신해서 표기하는 것을 인명계정이라고 합니다. 자, 인명계정과 통제계정의 회계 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 자, 외상매출금이 발생했을 경우, 그러니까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했을 경우에 통제계정에서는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으로 쓴다고 했었죠. 그래서 외상값만큼 차변에 외상매출금으로 처리하고, 대변에는 창고에서 상품이 빠져나갔을 테니까 상품을 자산의 감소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인명계정에서는 만약에 서울상점에다가 상품을 판매하고 외상 처리했다라고 하면 그 회사의 상호 또는 대표자의 이름, 여기선 상호로 썼죠. 서울상점이라고 차변에다가 표시를 하고, 대변에는 역시 창고에서 상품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상품 계정으로 자산의 감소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외상매출금을 회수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통제계정에서는 외상매출금으로 썼으니까 외상매출금 받은 금액만큼 대변에 외상매출금을 상계 처리해서 자산의 감소로 없애주고, 만약에 현금으로 회수했다면 차변에 현금으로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인명계정에서는 만약에 부산상점에서 외상매출금이 발생한 것을 회수했다라고 하면 부산상점 직접 회사의 이름을 써서 대변에 부산상점을 자산의 감소로 없애주고, 그리고 차변에는 현금으로 회수했다면 현금으로 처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통제계정에서는 외상매출금 계정으로, 인명계정에서는 사람의 이름이나 또는 상호를 써서 외상매출금 계정을 처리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통제계정 상에서는 어떻게 원장에다가 전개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서울상점에 저번 회계기간에 못 받은 금액이 300원 있었던 거죠. 전기 2월에 300원이 있었고, 올해 회계기간에 외상 매출액이 600원이 더 발생을 했네요. 외상으로 처리한 것이. 총 900원의 외상 매출액이 있었는데 이 중에 올해 회계기간에 얼마를 회수했어요? 400원을 회수했죠. 900원 중에서 400원 회수했으니까 나머지 500원의 잔액이 남아서 500원이 다음 달로 차기 2월액이 되겠네요. 자, 제주상점에서도 외상 매출금이 있었는데요. 보면 저번 회계기간에 200원이 남았었고 올해 회계기간에 400원이 발생해서 총 600원의 외상 매출금이 있었고 그 중에 300원을 회수했기 때문에 600원 중에 300원을 회수해서 나머지가 300원이 되겠죠. 자, 요렇게 통제계정에서는 매출처 원장에서 상점별로 이렇게 원장을 보조 장부를 작성을 해놓고 총계정 원장에는 통합된 금액으로, 자, 전기월액은 제주상점과 서울상점 300원과 200원, 총 500원이 있었죠. 그리고 올해 발생한 외상 매출액은 서울상점 600원, 제주상점 400원이니까 총 1,000원의 외상매출액이 있었죠. 그럼 1,500원의 외상매출액이 있었고 이 중에 서울상점 400원, 제주상점 300원, 700원을 회수했으니까 1,500원에서 700원을 뺀 나머지 서울상점 500원과 제주상점 300원의 잔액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통제계정에서는 이렇게 매출처 원장이라는 보조 장부에다가 이렇게 금액들을 표시하고 총계정 원장에는 이것들을 합산한 금액들을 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인명계정에서는 어떻게 처리하냐면 총계정 원장에다가 바로 회사의 이름 또는 사람 이름을 써서 바로 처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서울상점에 300원에 전기 2월에 저번 달에 저번 회계기간에 못 받은 금액이 있었고, 그 다음 이번 회계기간에 600원에 외상매출액이 발생했고, 그 중에 400원을 회수해서 900원 중에 400원 회수했으니까 500원이 남아서 다음 회계기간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자, 제주상점에는 200원에 전기에 회수하지 못한 금액이 있었고, 올해 회계기간에 400원 발생했고, 총 600원 중에서 300원을 회수해서 300원이 남은 잔액으로 다음 회계기간으로 또는 다음 달로 넘어가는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인명계정에서는 이렇게 바로 회사의 이름 또는 그 거래처의 대표자 명을, 사람의 이름을 써서 이렇게 외상매출금을 처리하고 있다. 외상매출금의 회계 처리를 통제계정과 인명계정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8월 1일 강원상점에다가 상품 30만원을 외상으로 매출했어요. 자, 매출처 원장은 따로 작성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분개하고 원장 전개하는 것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8월 1일 상품 30만원이 창고에서 빠져나갔죠. 그리고 통제계정에서는 외상매출금이라는 계정을 쓴다고 했었죠. 그래서 외상매출금이 30만원 발생했습니다. 자, 8월 5일 인천상점에 25만원을 외상으로 또 매출했네요. 자, 인천상점에 25만원의 외상매출금이 또 생겨났고요. 그 다음에 상품이 또 창고에서 25만원이 빠져나가게 되겠죠. 자, 8월 21일 인천상점에 25만원 외상 매출한 금액 중에서 16만원을 회수했습니다. 동전 발행 수표로 받았습니다. 자, 이거 했었죠. 당은 나, 동은 너. 그러니까 거래처가 발행한 수표니까 현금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그래서 현금으로 16만원을 차변에 자산 증가시켜주고 외상 매출금이 16만원이 감소하게 되겠죠. 이번에는 똑같은 문제인데 인명계정으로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인명계정에서는 회사 상호를 써서 처리하면 되겠죠. 자, 8월 1일 강원상점에 30만원 외상 매출했다. 강원상점을 쓰고 30만원의 자산 처리해놓고 역시 창고에서 30만원의 상품이 빠져나가게 되는 거겠죠.
8월 5일 25만원을 인천상점에다가 외상으로 매출했습니다. 자, 인천상점 상호를 써주고 차변에 25만원 처리하고 대변에 상품에 25만원 감소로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8월 21일 외상매출금 인천상점의 외상매출금 중 16만원을 역시 동전 발행 수표로 받았으니까 16만원의 현금이 들어오게 되고 외상매출금 대신에 인천상점으로 처리해서 16만원 자산의 감소를 시켜주면 되겠죠. 자, 통제계정과 인명계정의 차이를 확실히 알 수 있겠죠. 문제를 풀어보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외상 매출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역시 주된 영업활동으로 발생한 매출채권 중에 하나인 받을 어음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는 뭐다? 회계는 연습이다. 직접 손으로 분개를 해보고 작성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